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SUV 차량으로 300, 400만 원대로 저렴하면서도 가성비 좋은 중고차 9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저렴한 차일수록 중고차다 보니까 어느 정도 수리 비용은 감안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뭐 2, 30만 원 정도야 감안하실 수 있으시지만 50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까지 국산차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 나오면은 조금 제가 소비자 입장이어도 좀 구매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 싸고 좋은 카는 저렴한 차일수록 정비는 물론이고 또 최대한 수리 비용이 적게 나오면서 일정 기간 동안 안전하게 보장도 받을 수 있는 차량들만 쏙쏙 골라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차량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 기아의 뉴 스포티지 디젤 2.0 모델이고요. VGT 이륜 TCL 고급형 모델입니다. 네, 9년식이고요. 9년 5월 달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17만 8천 킬로. 네, 아직 20만 킬로가 넘지 않았기 때문에 성능 AS 2000km 이내 한 달 보증 다 가능하고요. 엔진 미션 가능합니다. 네, 금액은 299만 원에 나와 있고요. 네, 그레이 컬러겠습니다. 네, 성능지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네, 용도 변경 렌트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니고요. 그리고 사고는 지금 앞에 프론트 펜더 하나랑 그리고 운전석 쿼터 패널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껍데기 사고고요. 네, 타시는데 전혀 지장 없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미세되는 부분 올 양호로 나왔습니다. 혹시 연식이 오래돼서 누유가 있다고 해도 성능 AS가 무상으로 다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안심하고 구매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후드 탈착 있다는 거 특이사항 알려드리고요. 네, 그레이 컬러고요. 회색. 네, 외판 상태 좋습니다. 네, 후면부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시트 상태, 운전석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네, 2열 시트 역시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네, 핸들은 이렇게 커버로 잘 이제 해주셨어요. 네, 키로수, 정확한 키로수. 네, 운전석 시트 상태, 조수석 진짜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콘솔이나 대시보드 쪽도 굉장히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네, 그리고 네, 접이식 백미러. 네, 그리고 이 차량 이제 내비게이션이 없는데 예, 저희가 중고로 아니면 새거로, 중고는 이제 25만원 정도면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새거는 30만원. 근데 25만원, 뭐 내비가 왜 5만원 차인데 그럼 당연히 새거로 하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네, 25만원짜리가 성능이 좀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굳이 이 정도 연식에는 이제 뭐 옵션보다는 엔진 미션을 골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접이식 백미러, 그리고 열선 시트 운전석이랑 조수석 들어갔고요. 네, 요거는 후방 카메라는 이제 내비 자체가 없기 때문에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네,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네, 짐을 많이 안 실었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네, 타이어 트레드 한 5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휠은 이제 모서리 부분이 약간 기스 간 모습, 이런 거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다음 차량, 두 번째 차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차량 투싼이에요. 2.0 VGT 이륜 JX 밀리언 스페셜 모델입니다. 네, 금액은 320만원에 나와 있고요. 9년식입니다. 9년식 키로수 굉장히 좋은데요. 10만 킬로밖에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성능점검 기록부, 네, 용도 변경 없고요. 네, 사고는 지금 외판 단순 조금 있습니다. 앞에 프론트 펜더랑 그리고 본넷, 범퍼 이렇게 교환 들어갔고요. 뒤에 조수석 쿼터 패널 교환 들어갔다는 거, 네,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미세되는 부분은 역시 이 차량도 예, 없다는 거, 그리고 예, 특이사항 후드 탈부착 수리 흔적이 있다는 거, 예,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네, 색상은 그레이 색상이고요. 네, 후방 센서, 네, 그리고 네, 운전석은 조금 시트가 이제 울긴 하는데 그래도 뭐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하게 그래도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네, 2열 시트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핸들 커버 씌워주셨고요. 네, 10만 킬로. 네. 요거는 이제 블랙박스인 것 같아요. 네, 블랙박스, 룸미러 블랙박스가 있었나요? 저도 처음 보는 건데 후방 카메라인지 블랙박스인지 요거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대시보드 부분 깨끗하고요. 네, 기어봉 쪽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엔진룸 네, 깨끗이 청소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한 7, 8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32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 네, 세 번째 차량도 회색 컬러입니다. 네, 뉴 스포티지 디젤 2.0 VGT 이륜 TRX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네, 10년식이고요. 9년 8월 달에 등록되었고 키로수 15만 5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은색 컬러이고요. 네, 사고는 지금 앞에 front 펜더 양쪽이랑 그리고 앞에 범퍼 이렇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 네, 미세되는 부분 all 양호로 나왔고요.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 그레이 컬러고요. 네, 외판부 관리 상태 좋고요. 후방 센서. 네, 휠은 지금 여기 아랫부분은 괜찮은데 지금 이쪽에 조금 이제 휠이 약간 기스간 부분에 파인 것 같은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변두리 부분이 약간 기스가 있어 보이네요. 네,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갔습니다. 네, 이것도 하이패스도 하시려면은 이제 15만원에서 20만원 정도 금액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옵션 들어가 있는 거 있으면 당연히 좋겠죠. 네, 그리고 앞에 1열 시트 상태 좋고요. 네, 15만 5천 킬로. 네, 차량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네, 시트 상태 확인하시겠고요. 네, 2열 시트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네, 어디 까짐 없이 잘 관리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네, 룸미러, 라이트 오토고요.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들어갔고요. 선루프, 네, 들어갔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 차량 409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 굉장히 관리 상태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 네, 요것도 그레이 색상이고요. 스포티지 디젤 2.0 VGT 1륜, 네, DRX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네, 이 차량 9년식 8년 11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16만 킬로. 네, 성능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단수 한 군데도 없습니다. 네, 미세되는 부분도 네, 없고요. 아, 여기 보시면 특이사항에 서포트 탈착됐다는 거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네, 그레이 색상. 네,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백미러, 그리고 이제 열선 시트. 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는 요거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용 가능하면 그냥 사용하시게 되면 되는데, 네, 소모품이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썬루프 들어갔고요. 네, 트렁크 공간 굉장히 깨끗하네요. 열선 시트, 접이식 백미러, 네, 엔진룸, 네, 타이어 tread는 한 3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차량 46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차량이고요. 네, 쉐보레 윈스톰 7인승 차량입니다. 이륜이고요. LT 기본형입니다. 네, 8년식이고요. 8년 1월달 등록된 차량이고요. 네, 14만 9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금액은 350만원에 나와 있고요. 네, 성능 점검 기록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없고요. 네, 사고는 운전석 말고 조수석 프론트 펜더 한 군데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네, 미세되는 부분 없습니다. 네, 그리고 특이사항도 없고요. 네, 차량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레이 컬러고요. 네, 후방 센서, 후면부, 네, 깨끗합니다. 네, 핸들도 굉장히 보존 상태 좋고요. 네, 운전석 1열 시트, 시트 상태, 대시보드, 네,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네, 이렇게 기어봉 쪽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딱 봐도 요거는 관리 잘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접이식 백미러, 네, 2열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죠. 네, 도어 트림 쪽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엔진룸, 트렁크 공간도 예, 그래도 8년식인데 굉장히 관리 상태가 굉장하네요. 네, 트렁크 공간도 짐을 많이 안 실었던 차량인 것 같고요. 네, 기스나 그런 부분 없습니다. 네, 타이어 휠 기스 없고요. 네, 요렇게 요 차량, 네, 윈스톰 8년식 14만 5천 킬로 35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차량, 네, 이 차량도 윈스톰 5인승 모델이고요. 이륜의 LT 고급형 모델입니다. 9년식이고요. 8년 등록된 차량이고, 네, 8년 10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네, 16만 7천 킬로, 금액은 359만 원에 나와 있고요. 네, 깔끔한 흰색 컬러입니다. 네, 전부 다 최근에 들어온 매물들이고요. 네, 그리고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외판 단순 한 군데도 없고요. 미세되는 부분 없고, 그리고 특이사항은 조수석 휀다. 예, 보시면 조수석 휀다 요거, 예, 교환 있는 조정이 들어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흰색 컬러, 후방 센서, 후면부, 네, 가죽 시트 다 들어갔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갔습니다. 네, 운전석 이제 전동 시트, 예, 들어갔고요. 네, 2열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16만 7천 킬로, 네, 썬루프, 네, 여기는 이제 손잡이 부분 조금 이제 까지긴 했는데, 예, 그래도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기어봉 쪽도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네, 깨끗하고요. 네, 이렇게 옵션이 굉장히 좋네요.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갔고요. 그리고 예, 전동 시트, 접이식 백미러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엔진룸도 깨끗이 청소되어 있고, 네, 타이어 휠기스, 네, 없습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한 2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서비스로 다 해드리니까요. 예, 차 오셔서 직접 보시고, 예, 시운전 충분히 해보시고 그렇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차량. 네, 일곱 번째 차량 현대 싼타페 CM이고요. 2.0 VGT 이륜 CLX 고급형 모델입니다. 네, 9년식이고요. 9년 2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 네, 17만 2천 킬로, 예, 주행을 했고요. 네, 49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검정 컬러고요. 인기 색상입니다. 네, 성능 상태, 네, 용도 변경 없고요. 네, 그리고 외판 단순 한 군데도 없이 무사고 차량이 되었고, 미세되는 부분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네, 이 차량 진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 블랙 컬러, 네, 휠 기스도 거의 없습니다. 네, 엔진룸 깨끗하고요. 네, 대시보드 부분 네, 굉장히 잘 관리되어 있고요. 네, 시트 상태 1열 네, 깨끗합니다. 네, 열선 시트 운전석이랑 조수석 들어갔고요. 네, 2열 시트 깨끗합니다. 네, 핸들도 깨끗하고요. 네, 잘 관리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라이트, 오토, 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널널합니다. 네, 7인승 모델이고요. 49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차량. 네, 싼타페 CM이고요. 네, 그레이 컬러가 되겠습니다. 2.0 VGT 이륜 스타일팩 네, 등급이고요. 9년식 8년 9월달에 등록되었고요. 키로수가 좋네요. 굉장히 10만 6천 키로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성능 상태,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사고는 운전석 휀다 하나랑 그리고 앞에 범퍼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 미세되는 부분 없습니다. 네, 특이사항 조수석 휀다 조정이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네, 그레이 컬러 네, 관리 상태 좋습니다. 네, 가죽 시트, 네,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네, 2열 시트 역시 깨끗합니다. 핸들 깨끗하고요. 네, 대시보드 부분, 네, 접이식 백미러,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네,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선루프 들어갔고요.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공간 굉장히 깔끔하네요. 네, 후방 센서, 네, 타이어 휠 기스도 많이 없습니다. 네, 트레드 한 30%, 40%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 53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아홉 번째 차량. 네, 쌍용의 액티언 사륜 모델입니다. CX5 클럽 등급이고요. 이 차량도 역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10년식이고 9년 11월 달에 등록되었고요. 네, 키로수 굉장히 좋습니다. 실키로수가 맞고요. 58,000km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금액은 530만원에 나와 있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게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네, 미세되는 부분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네, 특이사항 보험 수리 이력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어떤 차든 보험 수리 이력은 당연히 다 있겠죠. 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블랙 컬러. 네, 이 차량 키로수도 짧아서 시트 상태나 외판 상태나 이런 부분들이 거의 관리가 아주 잘 됐고 많이 이제 손이 안 닿다 보니까 시트 상태도 굉장히 사진상으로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이렇게 네, 내비게이션, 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있고요. 네, 사륜 모델입니다. 네, 썬루프까지 들어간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엔진룸, 네, 키로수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이 차량 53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SUV 차량 300만원에서 400만원대로 총 9대 차량 만나보았는데요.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연락처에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저희는 탁송도 가능하니까요. 바쁘시거나 사정이 있으셔서 못 오시는 분들은 맡겨주시면 저희가 꼼꼼하게 체크해서 탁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탁송뿐만 아니라 할부, 대차, 폐차, 리스까지 전부 가능하니까요. 궁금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저희 사무실은 수원역 도보 5분 거리, 네, 국내에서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도이치 오토월드이고요. 네, 그리고 매장에 오시면 더 많은 매물, 더 다양한 매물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제가 업로드한 차량 아니더라도 찾으시는 차량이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싸고 좋은 카 김영란 실장이었습니다.